진짜 우리 심재철 부의장 뵈니까 진짜 궁금한 게 갑자기 떠올랐어.
예.
그 윤석열 캠프의 선대위원장 했잖아요.
예, 예.
그 제 진짜 궁금해요. 심재철이라는 사람은 똥파리인지 하이에나인지 <laughs> 어느 쪽입니까?
<laughs> 글쎄요. 저를 파리나 하이에나 어느 쪽이 더 어울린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 이준석, 김종인 그 두 분이 지금 저 윤석열 캠프에 모인 사람들을 파리떼, 하이에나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건 말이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되죠.
예. 네.
<laughs> 지도자라는 사람들이. 그래서 특히나 당 대표라는 분은 당을 대표해서 하는 사람인데 일단 후보로 선출된 사람이 대단히 소중한 우리의 자원인데 그 사람한테 아, 느닷없이 무슨 뭐 하이에나랄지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은 대단히 지금 부적절한 처사고요.
예.
그리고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께서도 그분은 뭐 당대표가 아니니까 뭐 그렇게 저렇게 뭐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치지만 그래도 심했죠. 무슨 뭐 파리떼라니. 아이고 참. 그래서 일반적으로 캠프에 좋지 않은 사람들이 올 수도 있다. 그런 사람들은 좀 주의하셔야 된다. 이런 일반적인 주의 말씀이었으면 모르지만은 그것을 마치 보편적인 현상인 것처럼 확대 해석이 충분히 가능하도록 이렇게 얘기를 해버려가지고 본심이 이렇게 흐려지게 됐는데 그 대단히 부적절한 그 말들을 그 정치 두, 선, 두 분께서 지금 하신 것이죠.
네. 알겠습니다. 예.